저희 피엘테크는 지난 십 년간 다양한 노트북 반주기를 취급, 판매해 왔는데요. 그 중에 제일 좋은 반주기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단연코 은성 워크미디어를 선정하겠습니다. 곡수가 무려 사만 칠천 곡에 이르고 사용자의 요구에 맞춰 끊임없이 업그레이드되는 프로그램은 초보자로부터 전문 연주인에 이르기까지 매우 다양한 유저들을 만족시킵니다. 쉽게 말해 팔고 나면 컴플레인 자체가 없다는 거죠. 은성 워크미디어는 우리나라 일 세대 반주기로서 약 이십 년간 미디 반주기만을 만들고 있는 몇 안 되는 회사 중 하나로 대부분 칠공팔공 라이브 카페와 전문 룸 연주인들이 오직 워크미디어만을 고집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반주기 전문회사 은성 워크미디어의 장점 일곱 가지와 노트북 패키지 금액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금액 대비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가요와 팝송 삼만 오천 곡이 포함된 일반용 프로그램의 금액은 사십사만 원. 여기에 일본, 중국, 인도네시아 등 외국곡 삼천육백 곡이 포함된 프로용 프로그램의 키락은 오십오만 원. 찬송가, 복음성가, 카톨릭 그 외 복음성가 패키지는 각각 이십만 원으로 여기에 USB 키락과 스티커, 사용설명서, 곡목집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삼만 오천여 곡이라는 곡수와 이런 액세서리를 제공하며 이 가격으로 판매하는 반주기 프로그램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SSD 하드가 포함된 중고 노트북을 포함하면 육십만 원, 삼성전자 새 제품 노트북에 세팅하면 백십만 원으로 일체형 반주기 엘프 시리즈에 비하면 삼성 신품 노트북을 세팅하더라도 삼분의 일 수준으로 매우 저렴한 편이죠. 둘째, 악보 수준이 정말 높습니다. 은성 워크미디어 본사에서는 신곡이 출시되면 미디를 만드는 전문 인력들이 정말 심혈을 기울여 원곡에 가장 가깝게 음원 작업을 진행하는데요. 그래서 나온 미디 수준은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수준으로 대형 콘서트나 행사에 사용하여도 오리지널 원곡 엠알과 차이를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죠. 그래서 웬만한 가수들이나 전문 연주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명성을 얻게 된 것이라 확신합니다. 셋째, 키락, 스티커, 곡목집, 설명서를 제공해줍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런 걸 제공하는 반주기 회사는 은성 워크미디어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노트북 키보드 위에 이렇게 형광색 스티커를 붙여놓으면 어두운 홀이나 연주를 할 때 단축키가 잘 보여 동작하는데 정말 편리하겠죠.
타사에서 제공하는 스티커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돌돌 말려 들어가는 것에 비해 은성 워크미디어는 이십 년이 지나도 짱짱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뭐 설명서나 곡목집도 만져보면 굉장히 고품질의 종이에 인쇄된 것을 알 수 있죠. 넷째, 다양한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 연주인들이 은성 반주기를 오랜 시간 사용하다 보니 현장에서 다양한 요구들이 있기 마련인데요. 그에 따라 은성 워크미디어는 아주 세세한 기능들을 추가하여 연주인들의 악기와 스타일에 따라 간단한 조작만으로 설정을 변경하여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다섯째, 은성 워크미디어는 모든 악기에 적합한 반주기입니다. 은성 워크미디어는 색소폰, 기타, 드럼, 아코디언, 하모니카, 키보드 등 거의 모든 악기와 궁합을 잘 맞출 수 있는데요. 알토, 테너, 드럼 악보, 숫자보를 제공하며 특정 악기 소리를 줄이거나 키울 수 있어 자기에게 맞게 세팅하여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드럼 연주자라면 드럼 소리만 줄여서 자기가 연주하는 드럼 소리를 들으면서 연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섯째, 본사 에이에스 지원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반주기를 사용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나 사용 방법을 잘 모르실 때는 은성 워크미디어 본사에 전화 주시면 상담 직원들이 바로바로 응대해 주는데요. 뭐 바쁠 때는 통화가 잘 안되거나 불친절할 때도 있지만 여튼 전화를 하면 응대를 해준다는 거죠. 제가 여러 군데 반주기 프로그램을 취급하다 보니 정말 영세하게 하는 곳에서는 통화가 아예 되지 않거나 회사가 없어지는 경우를 봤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당해보시면 압니다. 저희 피엘테크에서 적극 추천드리는 은성 워크미디어 반주기를 두 가지 옵션으로 판매하고 있는데요. 은성 워크미디어를 중고 노트북에 세팅하게 되면 육십만 원, 삼성 십오 점 육 인치 신품 노트북의 경우는 백십만 원에 제공해드립니다. 만약 일본, 중국곡 등이 필요하신 전문 연주인이시라면 여기에 십만 원을 추가하셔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중고 노트북이 포함된 패키지의 경우 국내 대기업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에 SSD 하드를 장착하여 매우 빠르고 깨끗한 노트북을 엄선하여 제공해드리오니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만약 신품 노트북에 반주기를 세팅하기 원하시는 분은 삼성전자 엔티 오오공 엑스디에이 십오 점 육 인치 최신형 제품에 세팅하여 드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중고 노트북이 불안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고심 끝에 선정한 가성비 좋은 삼성 노트북입니다. 외관은 물론 뛰어난 성능으로 업무용을 겸비하여 사용하길 원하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리고, 또한 야외에서 배터리로 구동 시 약 세 시간 이상 작동이 가능하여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만약 신품 노트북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문하신 후 작업시간을 삼, 사일 정도 주셔야 착실하게 세팅이 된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피엘테크에서 선정한 최고의 반주기 프로그램 은성 워크미디어를 소개해드렸고요. 더 궁금하시거나 주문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아래 더보기에 전화번호를 올려놓을 테니 일단 문자로 연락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